It's about a man in the Bible named 여러분, 오벳에돔이라는 분 아시죠? 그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블레 사람들이 언약계를 어느 날 포획했습니다. 여러분의 언약계가 금으로 되 있고, 그 안에 쉐카이나, 시카이나 시카이나 근로 영광이 임하고 있는 그 괴였죠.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드러내는 상징적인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언약궤 앞에서 자기 악기를 가지고 연주하는 것을 즐겨했습니다. 하나님께 찬양하는 것을 좋아했었죠. 어느 날 어느 블레스 사람들이 와서 그 언약궤를 가져갑니다. 다윗의 마음은 부서졌습니다. 다윗의 마음이 깨어졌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원약궤를 가져다가 도대체 뭘로 이걸 만들었나? 여러분 이야기 다 아시죠? 그 원약궤를 뚜껑을 살짝 열어봤을 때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프게 said, 되었습니다. 없애버려라. 그래서 그소두 마리의 수레에다가 얹어서 언약궤를 그냥 내보냈습니다. 다윗이 언약궤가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앞에 나가서 너무 행복했었습니다. 악기를 연주하며 춤추고 하나님께 찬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계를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도록 했습니다 그 도로에 가면서 미끄러지시 하겠죠 그 언약계가 떨어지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계를 잡으려고 손으로 잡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손으로 잡으려고 했던 그 사람이 그 자리에서 죽게 되죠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께 왜이 사람을, 우리 형제를 죽였습니까? He's a good in the 우리 교회 좋은 집사님이신데 And God didn't 하나님이 대답을 안 하셨어요. When God answer, that is an 여러분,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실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다위치, 다, 하나님의 다윗이 다시 모세가 주었던 그 책을 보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옮길 때는 레위기인들의 어깨에다가 또 찬양하면서. 옮기라고 모세가 쓴 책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는 싱어들의그 짐인 거죠. 하나님의 언약궤를 짊고 짊어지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재를 찬양하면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연결점을 보고 계십니까? 그래서 다윗은 내가 이 언약계를 위한 장소를 준비해야 되겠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윗 왕 여기에 농장이 하나 있습니다 이 농장에다가 이거를 좀 보관해 둘수 있을 것 그래서 다윗의 부하들이 와서 이렇게 문을 두드립니다 문 소리가 나 Mr. o b e d i d o m comes to the door. Obadidom이 yes. 이제 나와서, Are you Mr. o b e d i d o m Yes, 아, I am. 아 o b a d i d 이십니까 네. Well, sir, uh, King David was wondering if, uh, um, uh, well, uh, would you mind keeping God for a while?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말을 좀 돌려 얘기한다면 하나님을 여기다 좀 보관해도 될까요? 언약궤 여기다 좀 당신 집에 놔도 되겠습니까? I don't think so, but let me check with my wife. 아잘 모르겠는데 제 아내에게 물어보고. 아내... 여보, 어, 다윗 다위 왕이 우리 집에 하나님을 보관해도 되는지 물어보는데 아, 괜찮아요 여보 괜찮대요 자, 가져오도록 하십시오 and the came, 그래서 carrying the of the covenant. 레위들이 이 언약계를 어깨 메고 들어옵니다 and, and, and 오베데돔이 right 여기에 TV 있는 옆에다 놔주십시오 so they set the 그리고 다, 어, 언약계를 놔두고 사람들이 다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TV 옆에 나왔던, 거실에 놔뒀던 원약계에서 빛이 나는 것을 이렇게 보고 있었어요. 보면서 이제, 아, 이제 내가 그 동물들 내 돌보러 가야 겠다 and mom said, well, 그리고 이제 엄마는 아나저좀 저녁 준비 좀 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딤섬 딤섬을 좀 준비하고 있었고요. 이제 애들이 학교에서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때 얘기 어그 거실에 안 보던 물건이 하나 이렇게 있어요. 맘 왓츠 인더 리빙룸? 지금 거실에 있는 게 저게 뭐예요, 엄마? 어 칠드런 아 I don't, don't know how to tell you but we're keeping God for a while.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얘들아 우리가 하나님을 여기에 좀 모셔 드리도록 했다. Oh, cool. Oh, cool. 예. We w e r quiet at the dining room table that night. 저녁 식사라는 동안에 가족끼리 좀 조용한 정적이 흘습니다 Nobody said much. 아무도 얘기를 별로 많이 안 했어요. 근데 모 식사를 하면서 언약개를 이렇게 흘끔흘끔 흘끔 흘끔 쳐다봤습니다. 이제 자러 갈 때가 되었는데요. 아빠가 이렇게합니다 아직 자러 갈 소리가 아닌데 우리 거실로 좀 가지 않을래? 그래서 아빠가 이렇게 합니다. 어, 우리 그 아들하고 내가 설거지할 테니까 그냥 쉬세요. 그데 엄마가 어? 한 번도 이렇게 얘기한 적이 없는데? 무슨 일이지? 그래서 아들과 아빠가 오베데돔이 설거지를 합니다 타월도 올려놓고 그리고 언약괴가 있는 쪽을 바라보면서 Nobody said anything, but a lot was being said. 아무도 이기하지 않는 사, 상황입니다 그 시간이 지나고 있어요. 가이 아이들, 시 시간, 잠자고말어요 그리고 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고, 그리고 두살 먹은 아가 거의 이년 동안 매일 밤마다 아주 악몽을 꾸었던 아입니다 자 성경에 90일 동안 그 오베데돔의 집에 그 언약궤가 있었다고 나와 있어요. 하나님 이 오베데돔에 있는 모든 것을 다 축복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호박도 엄청 커졌어요. 엄청 커졌습니다. camels were pregnant. the donkeys were pregnant. 나귀도 뭐죠? 그딱 당나귀도 임신하고 모든 그 가축들은 엄마까지 막 임신을 합니다. 가축도 전부 다 새끼를 배고요. God bless the whole house. 하나님이 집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축복하셨습니다. The kids got straight A on their report cards and they didn't have to study much. It just came to them. 애들 또 공부도 안 했는데 전부 A를 받아왔어요. It's wonderful. 너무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And so one day they were having dinner and 어느 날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so 지난 3개월 동안 얼마나 남편이 자기에게 잘 대해줬는지를 얘기합니다 보면서 내가 이 남자를 더 사랑했어야 했는데 I mean, 밖에서 이렇게 소란한 소리가 들립니다 And the oldest boy jumps up. 그리고 큰 애가 일어서서 I think 누군가 밖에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먹고 있는 걸다 끝마친 다음에 내가, 내가 어, 나가 볼게. 문 열리고요. 자, 오베디덤 씨, 하나님 여전히 잘 계십니까? 예, yeah, he's over by the TV. 자, 하나님이 TV 바로 옆에 계십니다. 언약궤를 얘기하고 계십니다. Please step back, sir. We've come to get him. 자, 좀 뒤켜 주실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모시러 왔습니다. And they came in with determination and picked up the ark of the covenant and carried it toward Jerusalem. 다시 이제 어깨에 언약궤를 메고 예루살렘까지 갔습니다. Mrs. Mr. o b e d i a m stood at the entrance of their home, not quite realizing what just had happened. 이 오베데드미 이제 언약궤를 메고 가는 사람들의 무리를 보면서 이게 생각을 생각이 잠깁니다. 얘들아 이리 와보렴." 자, 안으로 이제 들어가 보자. 그래서 소파에 앉아서 언약궤가 있었던 그, 그 이제 그 장소, 장소. 빈 곳을 바라봅니다. It felt colder than normal. 근데 희한하게 더 춥게 느껴져요. 이전보다 더 춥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엄마들이 아이를 이렇게 어깨로 어 감싸주었습니다. 그리고 애들 또 갑자기 눈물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들에게 아빠가 팔로 안아줍니다. 그리고 아들이 이렇게 아빠가 어 팔로 안아줍니다. 그리고 마치 아주 가까운 가족이 멀리 가버린 것 같고 다시는 못볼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어이게 빛이 왜 이렇게 오늘 어둡지? 이렇게 춥고 좀썰렁한 느낌이 드는 Everybody 그 상황이었습니다. 그 너무 슬펐어요. 그리고 아빠가 이제 자러 갈 시간이다. 가자. 2 근데 두살 먹은 애가 다시 악몽을 꾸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아빠가 이제 가족 회의를 소집합니다. 제가 이런 이론을 가지고 있는데 아마 이야기, 가족들을 이야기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 하나님 원할 교가 있는 그 예루살렘 그 도시로 우리가 이사 가야 될것 같다. 자, 얘들 어떻게 생각하니? 애들이 이렇게 우리는 새로운 학교로 가야 되고요 친구를 새로 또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너무 그 힘든 일 아닙니까 그렇지만 아버지 우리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주님의 임재에 더 가까이 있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집을 다 장식했는데 꾸몄는데 그리고 이 주변에는 우리 아줌마들과 티 마시는 것도 그리울 텐데. 또 교회도 새로 찾아야 되고. 그렇지만 여보 나 같이 갈래. 왜냐면 내가 하나님의 임재를 너무 그리하고 워 그리기 때문에. 제가 이 이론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 성경에 나와 있는 얘기는 아니죠. 그런데 성경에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 이름 중에 성문직이는 이름이 나오는데 거기에 오벳 에돔이 나옵니다. 결국 성문직이 그 가까운 곳으로 가서 지켰다는 것으로 나와 있는 것이죠. In fact, o b e d e d o m was a Philistine who converted. And became a Levite and joined the worship team. 사실은 오벳 에돔은 개종한 블레셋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레위이 되어서 주님을 찬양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죠. 16, 예, 그 역세상 16장 말씀에 보니까 wow. 오벳 에돔이 악기를 가지고 하나님께 찬양했다는 그 내용이 적혀 있어요. 하나님 의 임재가 있을 때 그들의 삶의 질이 너무나도 향상이 되었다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And so you see, we, to this we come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우리 이 반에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을 예배하도록 초청하십니다. 여러분, 이서하나님 예배하도록 초청하십니다. 한국이여 내 임재로 나와오라. 나에게 찬양을 불러라. 내가 너희를 기뻐하노라. 내가 너 나를 위해 너희들 찬양하는 것을 내가 너무 좋아한다. 여러분에게 드리는 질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위해서 여러분을 뭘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 어떻게 찾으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찾으실 것입니까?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우풀죽고 나아가실 것입니까? 예배할 것입니까? 여러분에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그 결정을 내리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배를 주일날 와서 예배드릴 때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서 예배자로서 서, 서기를 결정하시겠습니까? In. Revival of worship.